복을 쟁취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야베스의 복을 기도로 쟁취하자 해서 복을 크게 사모하고 소원해야 된다. 그리고 복받을 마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기도의 분량을 넓히고 크게 해야 된다. 그리고 받은 복을 선포하고 행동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대단하신 분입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께 구하면 오늘도 하나님의 놀란 축복을 쟁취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크게 믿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폴레옹에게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로 힘든 소원을 요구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그 위대한 장군으로부터 무엇을 얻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폴레옹에게 정말 어마어마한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때 나폴레옹은 대답을 했습니다. 내 명예에 걸맞는 큰 것을 요구했다고. 그러면서 그 요구한 것을 들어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시시한 인간 나폴레옹보다 못한 분이겠습니까? 하나님은 나폴레옹보다 더 능력이 있고 더 부유하시고 더 대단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소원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의 구한 것 이상으로 넘치도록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81편 10절에 보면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은 얼마나 크십니까? 그분이 입을 크게 열라고 채워주겠다고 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쉽게도 11절 보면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얼마나 속상한 일입니까? 하나님께 입을 크게 벌려 구하면 주겠다 했는데 내 백성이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원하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인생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크신 하나님을 믿으면, 그분께 내 모든 소원을 아뢰면, 내 입을 크게 벌리면 하나님은 다 들어주고 채워주시는 능력의 하나님, 마음 좋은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아무리 나라가 어렵고 내 개인적으로 힘들고 어려워도 여러분 절대로 낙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보다도 크신 하나님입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고 있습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기적을 베풀어 주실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비전만큼 살고 기도만큼 성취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또 정말 하나님의 꿈을 크게 가져야 됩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 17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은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아멘. 성령을 받게 되어지면 자녀들이 예언을 하게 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게 되고 늙은이는 꿈을 꾸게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세상의 것 아닌 하늘의 것들을 보게 되어지고 하늘의 것을 꿈꾸게 되어지고 하늘의 것을 사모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저도 20살에 하나님 만나고부터 하나님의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대흥교회 만나고부터 정말 하나님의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늘 마음에 거룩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대흥교회를 크게 하실 걸 믿었습니다. 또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저를 크게 써줄 것을 믿었습니다. 내 자신을 바라볼 때는 도무지 그렇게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선포할 수 없습니다. 대흥교회를 바라봐도 가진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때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이 강단에서 꿈을 선포하고 꿈을 흘러보냈습니다.
야베스도 수많은 한계가 있었지만 하나님 만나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꿈들이 하나하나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야베스는 5가지의 한계를 극복했다고 했지요. 무태지한영. 하나하나 그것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무명의 한계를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내 인생의 무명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역대상 4장 9절을 보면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존귀한 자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귀중하고 존귀한 자가 되었습니다. 역대상 1장에서 9장까지 보면 아담부터 내려온 족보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정말 발음도 잘 안 되는 그런 족장들의 그런 여러 가지 이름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눕, 소베바, 하룸, 아헬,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500명이 넘는 이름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4장 9절에 와서는 저자가 감격과 흥분된 것처럼 야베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야베스는 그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고, 그 형제보다 존귀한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졸지에 유명한 사람이 됐습니다. 야베스는 무명의 인물이었는데 기도함으로 유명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제가 야베스에 대해서 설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래전에 브루스 윌킨슨이 야베스의 기도라는 책을 써서 센세이션을 일으킬 때가 있었죠. 그 당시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보다도 더 많은 작은 이 소책자가 팔려나갔습니다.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베스트셀러 정상에 올랐습니다. 역사를 거슬러서 야베스의 이름이 오늘날까지도 유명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야베스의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야베스의 기도, 아동을 위한 야베스의 기도, 여성을 위한 야베스의 기도 등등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수많은 위대한 인물들이 처음에는 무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존귀한 이름을 갖게 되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 아니겠습니까? 베들레헴의 이름 없는 목동이었습니다. 근데 가장 유명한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가장 유명한 이름이 누구겠습니까? 데이비드, 다윗입니다. 다윗. 유럽 가보세요. 데이비드 상이 다 있습니다.
이스라엘 대표하는 그 깃발이 다윗의 깃발, 다윗을 상징하는 다윗의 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잘 믿으면 위대한 인물이 됩니다. 저도 한때 이 다윗에 관한 시리즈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을 깊이 연구해 보세요. 여기에 엄청난 지혜와 배움이 우리에게 허락되어집니다. 그 외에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니엘, 룻, 에스더, 그때는 무명한 자였는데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서 유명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내가 아마 자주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야말로 영장 시골 촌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분을 쓰셔서 장로교회 중에서 가장 큰 교회를 만드셨습니다. 세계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이디오피아에 가장 큰 병원을 세웠어요. 한국의 곳곳마다 장학관을 세웠어요. 학교를 세우고 영주에도 안동 성소병원, 그 외에도 홀사모를 위해서 집을 내어주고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었습니다. 한때 고향 사람을 초청해서 서울 구경을 시켜주었습니다. 교회도 구경시켜드렸습니다. 그때 그들이 하는 말이, 그 옛날에 그 사마리가 오늘의 사마리 맞나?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어린 시절 새벽을 깨우며 종을 쳤습니다. 종을 쳤습니다. 아버지하고 같이 자면서 빠져나가는 것만 해도 30분이 걸렸습니다. 아버지 깨우지 않고 몰래 몰래 그렇게 작은 동작을 취하면서 빠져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시간 걸리고 시간 맞춰 종을 쳤습니다. 목회할 때 밤중에 비가 많이 오니까 교회가 어떻게 됐는가 싶어서 달려갔습니다. 교회에 비가 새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흙물을 등에다가 받고 밖에 나가 버렸다고 합니다.
노회에서 내장산에 놀러 갔는데 몸이 약해서 자기는 내장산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관에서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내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이 찬송 4절까지를 몇 시간 불렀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연약한 자를 들어서 귀하게 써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조영기 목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경남 울주군 삼남면 교동리 촌사람이었습니다. 어릴 때 폐결핵으로 고통받았지. 그래서 군에도 조기 제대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되었지 않습니까? 세계 어디에 가도 데이비드 쇼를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국민일보를 창간해서 정말 기독 정신으로 살려내고 있지 않습니까? 세계 최대 교회를 세우고 한세대학을 세우고 수많은 복지사회를 갑니다. 평양에도 병원도 지어주고 지금 완공이 아직까지 안 돼서 안타까운데 수없는 일들을 감당했다는 사실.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결사적으로 죽을 지경에 놓였을 때 정말 천막을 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을 때 이런 하나님의 큰 축복을 주셨고 그의 이름을 존귀케 만들어 주었습니다. 4차원의 영적 세계, 그 책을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얼마나 영적 세계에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집니다. 김장한 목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원 침례교회를 세우고 극동방송을 세웠지 않습니까? 세계 침례 총회장까지 지냈습니다. 그분은 미 군인 하우스보이였습니다.
미군 칼 파워즈 상사가 김장한 이 어린 소년을 눈여겨보고 미국에 가서 공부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1951년 11월 12일 17살의 그 김장한은 두려움 반 기대 반으로 미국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대학과 대학원까지 있는 밥존스 재단의 중학교에 입학했는데 밥존스는 극보수라고 불릴 정도로 엄격하고 근본주의 신학을 신봉하는 유서 깊은 학교였습니다. 항수병에 시달려 있는 그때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학업과 교회, 교내 활동에 단연 두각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1958년 8월 밥존스 시절 만나 교제한 동문 후배 트루디와 결혼해서 오늘에 이르게 됩니다. 한국에 대표하는 살아있는 목사님 중에 한 분 아니겠습니까? 무명의 인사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사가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 만남의 축복을 받아야 됩니다. 가장 크게 누구를 만나야 됩니까? 하나님 만나야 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나도 유명해지는 겁니다. 나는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대흥교회에 만나서 무명한 자가 유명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존귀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귀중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 정말 만남의 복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인간적으로도 좋은 배우자 만나야 되지, 좋은 스승 만나야 되지, 좋은 영적 지도자 만나야 되지, 좋은 교회 만나야 되지. 무엇보다 귀한 만남은 삼위 하나님 만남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유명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몇 년 전에 기독신문에 원로에게 듣는다 시리즈의 첫 번째 인물이 박이천 목사님, 두 번째 인물이 수영로교회 정필도 목사님입니다. 정말 저도 이 두 분을 정말 존경합니다. 저에게 큰 가르침을 준 분. 박이천 목사님은 1950년 1월 1일부터 성경을 순서대로 읽는 것 외에 매일 시편 5편, 잠언 1장, 나도 지금 매일 그렇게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과 잠언을 720번 읽었다는 거예요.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을 지금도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은퇴 전까지 11시간 30분 책상에 앉았다는 거예요. 70세가 넘은 뒤에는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7시간 30분 앉아서 공부했다는 거예요. 총전에 가르칠 때 목사는 곱사등이가 돼야 된다. 공부하다가 죽어도 순교라고. 정말 말씀을 사랑하는 분이고 순수한 분이고 겸손한 분입니다. 이 당시 이번에 기사가 나, 이번에도 교회 성장 그 책에 조영기 목사님도 나오고 박희천 목사님도 나오는데 이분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오정연 목사님, 오정헌 목사님, 그 외에 내려다는 분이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님을 통해 귀한 영향을 받은 분이 많지요 라고 말했을 때 나는 그러지 않았다. 나는 그분들에게 별로 한 것이 없다. 오정헌 목사님 같이 있을 때 마음껏 일할 수 있는 장을 열어줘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고백했다고 하는데 목사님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니라고. 나는 어떻게 지도할 줄 몰라서 가만두었다고. 그러니까 그의 신앙을 지켜내고 연세가 들어도 그렇게 아름답다는 사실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어떻게 극복해야 할 것인가? 거기에 이제 원로에게 듣는 나이 나왔는데 딴 거 있어요? 말씀과 기도해야 되죠. 그렇게 답하셨어요. 정필도 목사님도 마찬가지. 경건하게 사시면서 기도를 통해 은혜 목회를 했지 않습니까? 부산에서 제일 가는 교회를 이루었습니다. 은퇴하고 난 후에도 얼마나 바쁘시게 사역하고 있는지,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성시화대 신학교 세미나, 러시아인 대상 집회, 인공위성 방송, 연세가 들어도 아름답게 사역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런 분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촌놈입니다. 경북 유성군 단밀면 위중동 586번지 촌사람입니다. 저도 저의 가족 식구들뿐만 아니라 저 주위에 저 신학교 동기들 눈여겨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정저도 스스로 목회하겠나? 저렇게 리더십도 없고 말도 잘 못하고 늘 조용하게 있는 저 사람이 뭘 하겠나? 정말 그런 사람 맞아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 만나니까 거룩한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니까 열정이 생겼습니다. 하나님 만나니까 담대함이 생겼습니다. 용기가 생겼습니다. 나는 그렇지만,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된다. 저희 지로는 할 수 있다면 언론 플레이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감사하게도 참 우리 교회가 꽤 이제는 많이 알려졌습니다. 덩달아 저도 많이 알려졌습니다. 교회가 알려지니까 저도 알려지는 거죠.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예수 알기 전에는 우리는 다 무명한 자입니다. 그런데 예수 알고 나니까 유명한 자가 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6장 9절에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귀중한 이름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내 형제보다 더 존귀한 자가 되는 그 아름다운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만나면 내 이름이 아름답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했는데, 복된 이름, 영광스러운 이름, 믿음의 이름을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대흥교회가 더 주 안에서 알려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소문내 주시고 소문보다 더 좋은 교회, 저와 여러분 또 그런 하나님의 큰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